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어, 다가오는 위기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어, 지금 모든 곳에서 어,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어, 모든 사람들은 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어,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셔서 어, 잘 파악하시기 바라고, 어, 위기시 전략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덕을 쌓는 방법, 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하는 겁니다. 네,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혹은 다른 쪽에 봉사나 후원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에 커뮤니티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참여가 필요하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어, 자, 다음 금융 뉴스에 에, 이제 뭔가 슬슬 어, 나오고 있고요. 어, 일본 쪽발이들 좀 떨어졌고, 예, 제가 이 <laughs> 기사를 보고, 예, 조금 어이가 없는데, 짱깨들이 짜장면을 코로 처먹었나, 아, 좀 이런 <clears throat> 아주 저 웃기는 어, 그런 얘기를 했죠. 잘 좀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자, 미중 경기 두, 경기 회복 둔화. 예, 그래서 어, 앞으로 이 디플레이션에 대한 둔화, 경기 둔화에 대한 얘기를 잘, 예, 보셔야 됩니다. 잘 보셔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자, 국제 좀 보시면요. 어, 자, 그래서 어, 여기도 보면, 예, 요런 거, 예, 코로나십구 승리 선언했던 짱깨들 전국 재확산 조짐이다. 어, 아무튼 얘네들 좀 매좀 맞아야 됩니다. 어, 아무튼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뭐 족발이나 짱깨나 똑같은 놈들이니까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딱 선을 그었어요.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연준 이사 팔 골 일자리 늘면 시월부터 테이퍼링도 가능. 예, 예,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테슬라 또 뭐 악재가 터진 것 같은데, 네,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어, 경제 흐름이, 예, 다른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보는데, 예, 저는 어, 강세론자도 아니고 약세론자도 아닙니다. Only 차트 뭐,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네, 기술적 분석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대상이라는 놈이 뭐라고 자꾸 떠드는데 한번 잘 좀 보자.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네. 자, 한국 국채 십 년물입니다.
어, 지금 일단은 지금 일 점 팔 부근 여기서, 어, 계속 있는 부분이죠. 네. 자, 패턴이 생겼습니다. 자, 음봉, 도찌, 자, 도찌의 저점을 안 깨는 요런 흐름이 생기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여기 있죠. 어, Morning doji star. 예. 모닝, 모닝 그러면 상당히 상쾌한 기분이 있죠. Morning doji star. 예. 그래서 앞으로 요게 양봉이 좀 커지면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주목하셔야 되는 이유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네. 뭐죠? 실질금리입니다. 예, 명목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실질금리가 당연히 어떻게 된다? 예, 올라가게 돼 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삼 년물이죠. 자, 삼 년물 우리나라 금리 예상은 지금 시월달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추석 있고 구월달 있고 하니까 그래서 어, 안 내려오죠, 지금. 네, 십 년물하고 틀려요. 그죠? 십 년물 쭉 내려왔다가 어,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음, 예, 그래서 이 내려온 요 부분에 대해서 얘는 보면 안 내려왔어요. 그러면 앞으로 요 단기 금리는 올라간다는 얘기죠. 예, 잘, 잘 좀 파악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보실 게, 네, 에이디알 값과 어, 오늘 동향을 보시면, 어, 지금 보시면 국채 십 년물, 네, 사, 샀죠, 외국인들. 그러면 기관 팔았고, 지금 이 거래일 연속 지금 칠천삼백억 정도 지금 샀고 있고요. 네, 자, 삼 년물 보시면, 네, 삼 년물도 계속 삽니다. 파는 쪽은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달러 선물을 보시면, 네, 팔았죠. 그래서 오늘 뭐 달러 환율 좀 내렸습니다. 예, 잘 좀 보시고 좀 내렸고요. 그래서 앞으로 요쪽, 어, 외국인들은 국채를 사고 있고 기관은 팔고 있고, 예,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어떤 헤지용이 아닌가, 아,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고요. 아무튼 얘네들이 이제 전략을 구사하는 거 보면 기가 막힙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소 오늘 팔월 삼일 에이디알 값, 네, 드디어 육십 대로 내려갔습니다. 이걸 뭘 의미하는 거죠? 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네, 코스닥은 칠십 대 초반으로 내려와 있어요. 안 좋다는 얘기죠. 네, 상승보다는 하락 많고요. 자, 거래소도, 어, 하락이 많죠. 예, 이게 무슨 뜻이죠? 오늘 kospi 지수나 선물 지수는 안 빠졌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장난친 겁니다. 누가? 외국인들이. 예, 또는 기관 합세해갖고. 그래서 그거는 좀 이따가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잘 좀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빅스인데, 자, 빅스 살짝 죽었죠? 네, 살짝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랑 또 비슷한 모습이 나왔죠. 자, 갭으로 떠서 횡보하다가 살짝 죽었다가 폭등하는, 어, 얘가 폭등하는, 지수가 폭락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예, 지금도 이제 그런 상황들을 또 연출하고 있다. 예, 앞으로 팔월, 구월 잘 좀 지켜보시고 잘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일단 빅스는 조금 하락했다. 뭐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보실 게, 네, 같은 거네요. 어, 자, 그러면은, 네. 어, 요거는, 네, 저걸 한번 볼까요? kospi 와 원달러. 예, 아, 요건 원달러. 요거 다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그래서 이건 원달러 환율인데, 천백사십팔 원, 지금 여기 환율로 되고 있고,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이 괴리, 예, 여기가 천백사십오 원 근처거든요. 네. 근데 여기가 지수고, 그 다음에 현재 여기 근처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여기 있어요. 이 괴리는 반드시 메꾼다 말씀을 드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동평균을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무려 이제 칠 개월 동안 이제 횡보죠. 예. 상승이라기보다는 횡보인데, 음, 자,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일단은 다시 오일선과 육십일선을 회복을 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선은 계속 하락 추세에 있고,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 조그만, 어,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요 음봉, 예, 그죠? 예, 요 음봉. 자, 음봉의 여기. 네, 그 다음에 이십일선. 네, 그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외국인들이 지수 갖고 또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유월 이십오일 날 고점을, 네, 지금까지 못 넘었어요. 두 달 동안. 네, 이제 세 달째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네, 앞으로 흐름 잘 보시기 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 육십일선 회복했다, 그 정도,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환율을 보시면, 예, 주봉인데 천백사십팔 원. 네, 오늘 이 원 육십 전 빠졌는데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구름대 들어가면 헤매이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내려오려고 봤더니 지지 구간이 많아요. 예, 지지 구간이 많습니다. 올라가려고 봤더니 또 큰 저항은 없는데 구름대 안에서 지금 앞이 좀 깜깜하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예상 흐름이 이렇게 하다가 뚫어버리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기 삼십삼에 해당하는 요 주, 예, 팔월 말, 예, 그때가 갔을 때 어떻게 될까? 예. 그래서 팔월 말 구월 초쯤 되면 뭔가, 어, 확실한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좀 참고 좀 하시고요. 어, 안 내려오죠? 네.
천백사십오 원을 계속 지지하죠. 예, 한번 돌파하더니 지지, 자, 붕괴, 다시 돌파, 다시 지지, 지지 하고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면 여기 천백사십오 원 요 가격대는요, 엄청난 지지 구간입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붕괴되기 힘듭니다. 예. 자, 추세는 또 비추세 구간으로 들어갔고요. 예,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지금 환율을 잘 눈여겨 보시라. 예, 지금 어떤 매물 소화 과정인지 아무튼 요거를 잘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으로 요 후행스팬의 방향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면, 네, 외국인만 샀죠. 육천육백억. 네. 자, 그 다음에 어, 선물을 보시면, 네, 엄청나게 샀어요. 만 사천 계약. 예, 엄청나게 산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금융투자애들하고요, 외국인들하고 또 장난친 거예요. 아까 에이디알 값 보시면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죠. 예, 몇몇 종목들만 갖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음, 자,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 네이버 카카오니 이런 애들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아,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삼칠 퍼센트, 일 점 이칠 퍼센트 막 이래요. 예. 예. 포스코도 많이 까였고. 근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갖고 장난친 겁니다. 얘네들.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추이를 보시면, 네, 음, 자, 요거 봐요. 외국인들. 요게 이제 뭐냐? 예, 이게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kospi 좀 팔았죠? 차익, 비차익, 네. 선물, 네. 그죠? 샀다 팔았다. 콜, 보세요. 근데 풋을 엄청 샀어요. 예. 이런 게 전략입니다. 가는 것처럼 하다가 이렇게 에, 뒷구녕으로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자, 미니, 예, 별로. 예. 자, 투자 일자를 보시면, 예, 그래도 사조 한 달 동안 누적. 예, 기관은 일조 천억. 어, 그 물량을 개인이 받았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개인이 좀 팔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예, 고점에서 팔아야 돼요. 네, 좀 보시고. 자, 증시자금, 어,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 마이너스 나오죠. 네. 그래서 이십사조 사천억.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죽고 있다. 음. 그래서 요 금액이 이 마진, 예, 마진 debts, 예, 신용 융자, 융자 잔고, 요게 오천억 이상 나오는 그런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거 잘 챙겨 보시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삼 점 사오 퍼센트. 예, 이십 일까지 뚫어 버렸는데 갭까지 뜨고, 음, 그래서 오늘 개인 팔고 외국인 기관 사이좋게 샀습니다.
예, 차트 보시면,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락 추세입니다. 예, 하락 추세. 그래서 이백일 선 지금 저항을 받는 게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기준선 저항. 어, 일단은 이십일 선 올라섰어요. 뭐 이거 갖고 턴한다? 글쎄요. 네, 아직까지 하락 추세고요. 네, 그래서 구름대도 저항이 있을 것 같고, 예, 요거 백이십일 선 지금 완전히 휘었죠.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도 백이십일 선 저항이 있었고, 저항, 저항, 예, 올라오더라도 여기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일단 이백일 선부터 저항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네, 예, 파동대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성전자, 네, 엄청나게 샀죠. 칠백칠십만 주 이렇게 뽑아 올렸어요. 이 퍼센트. 이러니 지수가 안 빠지죠. 근데 아까 보니까 하락 종목수가 어마무지하게 많았어요. 잘 좀 보시고, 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자, 얘는 뭔가, 어, 위로 튈 것 같은, 네, 백이십일 선에 딱 걸렸죠. 구름대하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하는 거 좀 보겠습니다. 얼마나 갈지. 네, 잘 좀 보시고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의 노림수 같은데, 예, 요 흐름 좀 지켜보셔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예. 그 다음에 지수는 이래요. kospi. 네, 영 점 사사 퍼센트. 예, 그래서 거래량 들어오지도 않았고요. 자, 그래서, 어, 하락 추세는 계속 진행되고 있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계속 음의 영역에 있습니다. 예, 글쎄요, 지수 변화가 있을지 계속 하락 추세. 자, 코스닥이죠. 자, 코스닥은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전환선 깨는 순간 하나, 그 다음에 기준선 깨는 순간 세 개, 예, 그 다음에 이제 후행 스팬만 남았죠. 예, 이거 붕괴시키면 여섯 개를 분할로 들어가시라. 무슨 포지션? 숏 포지션. 네, 별로죠. 음. 자, 그래서 요 음봉에, 예, 상당히 많이, 예, 영향을 받을 겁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점점 저무는 거 아닌가? 예, 이런 느낌이 있고요. 자, 옵션을 보시면 풋 같은 경우는 외가, 예, 다, 예, 외국인들 밑으로 배팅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지요? 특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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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백칠 점 오, 어, 만 이천, 네, 대단하지요? 음. 그 다음에 콜 쪽은, 어, 기관 매수, 풋, 콜 외가, 개인 매도, 그 다음에 외국인은 뭐, 어, 혼합되어 있는 상태. 예, 사백이십칠 점 오. 예, 그래서 풋은 완전히 지금 하방 쪽으로 배팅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사백이십칠 점 오 기준가로 봤을 때, 자, 콜은 뭐 그냥 조금 올라왔어요. 전체적인 트렌드는 하락인데, 자, 풋을 보시면, 예, 풋 같은 경우는 네, 저점이 이탈이 됐네요. 네. 그래서, 어, 거의 같습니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얘네들 노림수는, 에, 풋콜 옵션에서 뭔가 해먹으려는 듯한 모습이에요. 박스권 보이시죠? 네, 요거. 그래서 박스권을 가느냐, 계속 또 내려가느냐, 예, 아주 철저하게 지금 엄청나게, 에, 빨대 꽂고 쪽쪽 빨아먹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얘네들, 외국인들. 자, 그래서, 어, 거래량 같은 경우는 풋콜 ratio, 네, 네, 풋이 유리했고요. 자, 거래 대금에서는 네, 콜이 조금 유리했습니다. 근데 이십일선, 이십일 평균을 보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예. 큰 하락은 없는데 얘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뭔가 한탕 해먹으려는 모습입니다. 자, kospi 이백이죠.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자, kospi 이백 같은 경우는, 어, 거래량별로 추세는 계속 하락 추세. 예, 지금 뭐 구름대 살짝 다시 또 회복하려는 듯한 모습. 자, 백이십일 선 지지의 모습이 나왔고 후행 span이 아니고, 어, 기준선 꺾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걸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 다음에 후행 span candle 밑에 하락 추세. 자, 아직까지 박스권 상단 이런 거 명심하시고 잘 보시고요. 네. 더 늘어날 것 같은데요. 음. 자, 마찬가지입니다. 선물. 자, 기준선, 그 다음에 이십일선, 아, 육십일선 딱 거기에 지금 머물러 있고요. 아, 거래량 조금 들어왔습니다. 아, 외국인들 좀 많이 샀죠. 마찬가지입니다. 후행 span candle 밑에 하락 추세. 예. 자, 그러면, 어, 요걸 좀 보시면, 어, 그래서 오늘 만 사천 계약이나 샀어요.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그러면 이십일, 어, 이동, 아, 저기, 이동평균선으로 보시면, 네, 거래량 일부 들어왔고, 일단 이십 일까지는 지금, 네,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십 일 뛰어넘을지. 그래서 이십 일이 사백삼십 점 이칠, 사백삼십 점 삼공. 예. 그래서 도찌인데, 여기서, 어, 도찌를 올라섰기 때문에 여기 고점도 올라서고요. 그래서 요 음봉의 저항을 어떻게 극복할지. 그래서 요 고점이 얼마냐면, 어, 사백삼십이입니다. 사백삼십이 점 구. 예, 한번 잘 지켜보시고요. 얘도 영향을 미치지만 얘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 잘 보시고요. 이 음봉 때문에 이렇게 내려온 거거든요. 예, 이 극복을 못했잖아요. 그죠? 다. 그죠? 그래서 얘도 한 사백삼십이 점 구, 사백삼십삼, 네, 여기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한번 잘 지켜보십시오. 네. 지금 이동평균들이 다 모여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실 게 요거죠. 네. 자, 외국인들이 또 포지션이 바뀌었죠. 매수로. 네. 아주 웃기는 짜장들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기관을 보시면 매도 포지션. 자, 신기하죠? 음, 이런 아주 이상한 그림을 만들었고, 자, 그 다음에 개인도 보시면 외국인과 거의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중요한 거는 현물 시장하고 합치는 건데, 지금 유월 십일부터 십일조 이천삼백육십억 합치면, 네, 개인은 무조건 상승해야 수익이 나는데 가만히 보십시오. 이 기울기가 수익이 얼마 안 나요. 진짜로. 지수가 옆으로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보세요. 기-, 지수가 자꾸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여기서부터 계속 늘어졌죠. 예, 어떻게 돼요? 수익이 점점 줄어드는 겁니다. 예, 근데 만약에 사백삼십 하락하면 엄청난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매도 포지션. 외국인이 이걸 모를까요? 제일 많이 사주는 개인인데? 압니다. 예. 그러면 기관은 어떨까요? 기관 애들은, 예, 자, 팔았죠? 오조 팔천억. 자, 사백삼십. 자, 지수 가려면 마이너스. 예, 지수 내려가면 플러스. 그죠? 음. 올라가도 엄청 손해. 내려가면 많이 이익. 네. 근데 외국인들 보시면 합성을 해보면 사조 구천억이죠. 네. 자, 보시면, 어, 사백삼십 여기서부터 자, 올라가면, 네, 내려가면 엄청난 수익이죠. 근데 내려가면 별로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그림 쪽 그림이 좀 바뀌었죠. 지금 그전에는 이랬잖아요. 옆으로. 옆으로 누웠는데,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다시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예. 그죠? 음, 조금 바뀌었죠. 그래서 어, 그 포지션, 뭐 큰 포지션은 바뀐 게 아닌데, 그러면 어, 어떤 모양이냐? 이런 모양이죠. 예. 자, 여기서 보면 여기 많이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갔고, 그죠? 예, 사백, 뭐, 칠십, 뭐, 어유, 여기서 플러스, 그죠? 그러면 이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죠. 요거. 어떤 거냐면 아까 요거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외국인들 속마음은 뭐다? 네. 하락 쪽에 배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 잘 참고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여러분들하고 만나 뵙고요. 어, 앞으로 어, 테이퍼링 팔월달, 뭐 구월달 잘 그, 그 상황을 잘 예의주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증시만 이러고 있고요. 다른 지수들은 다 지금 하방 쪽을 보고 있으니까 잘 판단하시고 아이들 후원 많이 하시고 체크리스트 잘 체크하시고 공부하시고, 네, 투자는 각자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음, 자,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팩트는 수용하시라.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